안녕하세요. 코리아 웹툰을 추천하는 K-툰입니다. 오늘은 주인공이 게임 속 세상에서 그곳에서 살아가거나 빠져나가려는 이야기의 4가지 웹툰을 소개하려 합니다. 재밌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첫 번째로 추천드릴 웹툰은 아르카나 판타지입니다. 돌연히 나타나 몇 년 만에 전세계 전자기술산업을 독점한 하라브, 아니 하이브란 회사에서 아르카나 판타지라는 게임을 만들고 게임 폐인인 주인공의 아빠가 이 게임에 접속했지만 실종되고 맙니다. 아빠를 찾기 위해 게임 속에 접속한 주인공은 일상 속의 하이브사의 전자기기들로 감시당하여 심리, 생각을 엿보아 만든 캐릭터로 만들어지고 실제로 죽을 수 있는 데스게임 속에 갇히게 됩니다. 탈출하는 방법은 단 하나. 게임을 클리어하는 것. 과연 주인공은 아빠를 찾고 게임을 클리어할 수 있을까요? 매진코믹스에서 29화로 1부가 완결됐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릴 웹툰은 에르나크입니다. 평범한 청년인 주인공 유영식은 눈 떠보니 어느새 자신이 좋아하던 에르나크라는 MMORPG 게임 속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그는 그곳의 유일한 게임 플레이어였고 게임 속 플레이어 한계 레벨인 50을 달성해 이른바 먼치킨이 됩니다. 하지만 유영식은 눈에 띄지 않고 느긋하게 삶을 즐기며 돌아갈 방법을 찾으려 하는데 진짜 먼치킨인 레벨 95짜리 영웅 NPC가 플레이어들의 필수 퀘스트를 못하는 탓에 죽게 됩니다. 이에 세계가 멸망하는 걸 자신이 막기 위해 악마적인 지능으로 마왕이라고까지 불리게 되는 베일런을 트라우마를 극복하게 해줘 자신의 파티로 끌어오고 둘이서 세상을 구하기 위해 노력하는 이야기입니다. 성장해서 강해지고 싸우는 보통 먼치킨 내용보단 베일런의 지능과 주인공의 시나리오를 아는 지식으로 경제 쪽으로 판타지 세계를 다룬 웹툰입니다. 물론 물리적으로 싸우는 것도 있습니다. 폭스툰에서 143화로 일부가 완결됐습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릴 웹툰은 겁나게 많은 나홀로 제목 시리즈 중 수작이라 할 수 있는 나홀로 버그로 꿀빠는 플레이어입니다. 제목이 엄청 기네요. 플레이어가 용사가 되어 마수와 싸우고 영지도 키우는 가상현실 RPG 게임 파라디소가 있었고 주인공은 파라디소를 10년 동안 하면서 모든 지식을 마스터한 고인물을 넘어 썩은 물 플레이어였는데 현실에서도 진짜로 썩어버립니다. 34살 모쏠인 주인공은 그대로 파라디소의 NPC인 악덕돼지 영주 자레드로 환생하게 되고 일단 살을 빼고 덤으로 자신이 가진 지식으로 인재도 모으고 영지도 발전시키는 웹툰입니다. 다음과 카카오 페이지에서 20화까지 무료로 연재 중이며 28화까지 미리 보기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웹툰은 NPC였는데 용사가 되었습니다입니다. 죽음을 앞둔 사람에게 무언가의 가이드가 되어줄 NPC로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해주는 게임이 있었고, 병을 가진 주인공은 유언대로 죽고 나서 그 게임 속의 NPC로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NPC들의 기억이 점점 흐릿해지기 시작하고 게임의 특징이라 할 수 있는 자동 부활마저 안되게 되는데, 그로 인해 최종 보스였던 NPC가 흑화하여 게임 속 세상을 멸망시키려 합니다. 평범한 농장 NPC였던 주인공은 최종 보스처럼 레벨업이 되어 점점 강해질 수 있었고, 최종 보스와 같은 레벨이었지만 레벨이 멈춰버린 고렙 기사 NPC와 함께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게임 제목인 영웅의 길처럼 평범한 농장 NPC인 주인공이 영웅이 되어가는 이야기입니다. 리니지로 유명한 NC소프트사의 소유인 버프툰에서 88호 완결됐습니다.